어, 창세기 십사 장은 아브라함과 롯이 헤어지고 난 이후에 일어난 전쟁에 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아, 싯딤 전투라고 불리는 이 전쟁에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포로로 끌려가면서 아브라함이 이 전투에 개입하게 되어지고요. 아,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고 전쟁에서 돌아오는 이 아브라함을 살렘 왕과 소돔 왕이 맞이하는 에피소드가 담겨 있습니다. 어, 일 절에서 십이 절은 전쟁에 관한 여러 정보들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데요. 일 절과 이 절은 전쟁을 일으켰던 두 그룹의 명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삼 절은 이 전쟁의 무대가 어디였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그리고 사 절은 아, 이 전쟁이 왜 일어났는가라고 하는 것을 들려주는데, 어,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오멜이라고 하는 왕을 섬기다가 제십삼 년에 배반하고, 어, 십사 년째 전쟁이 일어난 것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앞서 이야기했던, 어, 일 절과 이 절에 나오는 이 두 그룹이 그돌라오멜이라고 하는 왕을 중심으로 이렇게 정의 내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당시에 고대 강대국이었던 엘람의 왕이었던 그돌라오멜을, 어, 섬기고 있었던 왕들인 것이죠. 다시 얘기하면 엘람이 그 지역에 제국적 지배를 하고 있는 가운데, 아, 그 질서의 변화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그돌라오멜과 그를 섬기는 왕들, 그리고 그돌라오멜을 배반한 왕들이라고 하는 두 그룹으로 나뉘게 되어집니다. 그돌라오멜을 섬기는 왕들은 주로 북쪽에 위치한 왕들이었고, 그돌라오멜을 배반한 왕들은 요단강을 중심으로 위치한 곳들의 왕이었습니다. 그돌라오멜을 섬기는 왕들은 네 왕이었고, 그돌라오멜을 배반한 왕들은 다섯 왕이었던 것이죠. 아, 그돌라오멜과 함께할 왕들, 즉 네 왕들이 이 친족속의 리스트가 오 절로부터 칠 절에 기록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어, 그돌라오멜을 배반한 다섯 왕들이 싯딤 골짜기에서 이 네 왕과 싸우기 위해, 어, 모여요. 아, 그 결과 다섯 왕이 패배하게 되어집니다. 이 다섯 왕, 왕 가운데 소돔 왕이 포함되어, 어, 있었는데요. 이 소돔에는 십삼 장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아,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이 살고 있었던, 어, 곳이었고, 아, 이렇게 소돔 왕이, 아, 정복되어지는 과정 가운데, 어, 롯도, 어, 사로잡혀 가게 되어집니다. 아, 이 전쟁에서 도망했던 자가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아, 이 사실을 알렸고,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전쟁에 참여하게 되어지죠. 어, 아브라함은 당시에 아모리 족속이었던 마므레와 에스골, 아넬과 동맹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아, 롯의 소식을 들었던 아브라함은 자신의 가신 삼백십팔 명과 함께, 아, 이 북쪽 단과 다메섹까지 올라가서 이 네 왕을 쳐부수고, 아, 롯을 비롯한 빼앗겼던 모든 것을 도로 찾아오게 되어지죠. 아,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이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을 소돔 왕과 살렘 왕이 맞이합니다. 아, 살렘 왕 멜기세덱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라고, 어, 기자는 기록하고 있어요. 이 멜기세덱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 주실 것을 축복하게, 아, 되어지죠. 아브라함은 그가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어, 줍니다.
아, 그리고 나서 이 소돔 왕과의 에피소드가 등장하는데 이 소돔 왕은 아브라함에게 사람은 자신에게 보내고 물품은 전부 가지라라고 말하죠. 아브라함은 소돔 왕이 자신을 부유하게 만들었다 할 것을 우려해서 실오라기 하나라도 취하지 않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맹세합니다. 어, 자신은 아무것도 취하지 않았지만 다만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자신을 도왔던 동맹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몫은 어, 줄 것을 요청하면서 오늘 십사 장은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어, 창세기 기자가 이 십사 장을 어, 기록한 의도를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창세기 기자는 아브라함이 롯을 구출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을 지켜가시는지를 보여주고 어, 싶었을 거예요. 어, 아브라함은 이미 어, 하나님은 이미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이 약속은 훗날 지금 어, 이 기록을 보고 있는 모세 시대의 이스라엘에게도 동일하게 계승이 되어집니다. 아, 그래서 십사 장은 유독 땅과 족속 그리고 전쟁의 흐름을 집요할 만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전쟁의 동, 동선이 반복적으로 언급되고 가나안 땅의 여러 족속들이 열거되고 또 북쪽에서 남쪽으로 다시 염해 싯딤을 기점으로 북상하는 이 전쟁의 흐름이 강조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서술은 단순한 전쟁의 기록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 앞에 어, 어, 땅을 앞에 두고 그 땅을 정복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많은 메시지를 어, 주고 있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 기자의 시선은 이제 아브라함의 태도로 옮겨갑니다. 어, 창세기 기자는 전쟁의 승패보다도 그 전쟁을 대하는 아브라함의 태도에 어, 독자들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를 위해 두 인물을 대비시키고 있는데요. 살렘왕 멜기세덱과 소돔왕 세메벨입니다. 어, 멜기세덱은 이 승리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하는 것을 먼저 선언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축복 앞에서 겸손하게 반응하죠. 어, 소돔 왕 세메르는 전리품을 제안하면서 승리의 대가를 거래하려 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단호히 이를 거절하게 되어지죠. 어, 이 두 장면은 단순한 에피소드가 아니라 같은 승리를 두고 전혀 다른 해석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어, 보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관점에서 우리는 어, 이 전쟁의 어, 에피소드를 다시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가나안에 거주하던 아브라함은 당시 기준으로 볼 때 상당한 군사력을 보유한 인물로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집에서 길러낸 사람만 삼백십팔 명이었고 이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힘이 아니라 오랜 시간 준비해온 군사력이었을 겁니다. 어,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아브라함이 그 힘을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 있었다는 것이죠. 롯이 사로잡히지 않았다면 전쟁에 나서지 않았을 것이고 개인적 야망이나 영토 확장을 위해서 이 군사들을 사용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직 조카를 살리기 위해서 전쟁에 참여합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그렇다고 해도 아브라함이 가진 이 군사력이 제국의 왕의 군사력을 압도한다는 것은 또 쉽지 않은 일로 보여지죠.
그러니까 전쟁을 바라보는 두 가지 시선이 여전히 가능합니다. 이 긴장감이 놓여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러한 상황을 바라보는 아브라함의 태도입니다. 과연 아브라함은 이 전쟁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인데요. 아브라함은 이 승리를 자신의 군, 군사력이나 자신의 공로로 돌리지 않습니다. 자신이 잘 준비했기 때문에 승리했다라고 여기지 않는 것이죠. 마땅히 취할 수 있었던 전리품조차 최소한을 제외하고 거절하게 되어져요. 이 선택은 분명한 메시지가 되어집니다. 전쟁의 주권은 하나님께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 앞에서 우리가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아브라함은 이 승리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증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일하심이 흐려질 것을 오히려 두려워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창세기 기자는 가나안 정복을 눈앞에 둔 이스라엘에게 이것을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 땅은 너희의 군사력으로 얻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땅이며 그분의 승리 앞에서 어, 우리는 소유자가 아니라 수혜자라고 하는 사실을 깊이 아, 이해하도록 했습니다. 아, 그러므로 우리도 어, 동일한 메시지 가운데 어, 우리의 마음을 정돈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하셨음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인정해야 하는 것이죠. 아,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고백을 우리의 아, 말로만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로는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고백하면서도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는 나의 수고와 헌신을 인정받기를 기대, 기대하고 또 합당한 보상을 요구하는 데 익숙한 나의 모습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승리 앞에서 그렇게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헌신이 열매를 맺고 수고가 결과로 나타날 때 그 순간이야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도 혹은 드러낼 수도 있는 갈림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인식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내가 이룬 것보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을 더 선명하게 드러낼 수 있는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나를 드러내고 내 몫을 주장하기보다 이 모든 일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이름이 더 선명하고 분명해지도록 살아가는 것이 이 땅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크고 작은 승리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 승리 앞에서, 그 성취 앞에서 나를 높이기보다는 하나님을 높이고 내 공로를 말하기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증언하면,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어, 그것이 흐트러지지도 또 흐려지지도 않도록 조심하는 이 아브라함의 태도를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이미 모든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어, 자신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고 계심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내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미 우리로 하여금 승리한 자로 살아가게 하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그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가 행한 것들에 주목하게 되어지고 또 우리의 의와 우리의 공로를 주장하게 되어집니다. 내가 한 것에 마땅한 보상을 얻지 못하면 서운함이 찾아와 또 내 마음을 그것에 빼앗겨 버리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신 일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어, 도와주시옵소서. 어, 바라봐야 할 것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한 어, 취하지 않는 것을, 취하지 않아야 할 것을 어, 취하게 되어지는 우를 범하지 않는 오늘을 보낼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어, 앞서 일하시며 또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실하게 고백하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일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어, 전하며 또한 증언하는 삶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무엇을 이루셨는가를 기억함으로 또한 그 삶을 누리는 삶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가 진짜라고 하는 사실을 증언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또 그러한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어, 동일하게 역사하시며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존귀하게 높여드리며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공로가 없음을 고백하고 오직 그리스도의 그 의와 은혜를 덧입어 살아가는 자로 우리 스스로를 바라보며 오늘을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